안녕하세요, 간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현재 제가 본캐에 새로 영입한 선수들을 알려드리고 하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 영입한 선수는 TC 시즌 그리즈만 금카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배신자이긴 하지만 이전에는 제가 엄청 좋아했던 선수고 팀에서도 정말 많은 역할을 하고 떠난 선수다 보니 뭐 싫어한다는 마음이 있다기보다는 그냥 좋아하는 마음이 없어지고 그냥 평범한 선수라고 생각해서 그냥 영입했습니다. 스탯을 살펴보자면 속력, 가속력 모두 120 넘는 스탯을 갖고 있고 골 결정력 역시 121 넘는 스탯을 갖고 있습니다. 뭐 파워, 중거리슛 모두 좋고 위치 선정도 좋고 짧은 패스 시야, 그리고 크로스하고 커브 둘 다 높다 보니 크로스도 매우 좋은 편이고요. 드리블도 좋은 편이고 몸싸움은 살짝 낮은 편이고 준수한 스태미너 능력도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살펴볼 선수는 제가 오블락 원래 라이브 국화를 사용했었는데 제가 요번에 라이브 국화를 버리고 챔스 시즌 금카를 영입했는데요. 저는 핫시즌이랑 챔스 시즌을 정말 많이 고민했는데요. 저는 두 시즌을 모두 사용해봤는데 솔직히 핫보다 19 챔스 시즌이 좀 더 잘 막았던 것 같아서 핫시즌 금카 말고 그냥 19 챔스 금카를 영입했습니다. 뭐 오블락은 말할 필요도 없이 팀 최고의 수문장이고요. 스탯을 살펴보자면 다이빙, 뭐 핸들링, 반응속도, 위치 선정 모두 120 넘는 스탯을 보유하고 있고 반응속도 역시 3을 빼도 120이 넘는 스탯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뭐 이 게임 내에서 골킥은 별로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영입한 선수는 엑테로 에레라 선수입니다. 원래는 돈을 좀 더 모아서 챔스 시즌 펠릭스를 사려고 했지만 생각보다 저렴한 가격에 떠있길래 구입을 하게 되었고요. 솔직히 재작년에 와서 많은 활용을 해주고 있지는 않지만 현역 선수이기 때문에 영입한 선수입니다. 스탯을 살펴보자면 준수한 스피드, 뭐 준수한 슛파워, 골 결정력, 그리고 뭐 또 준수한 패스 능력, 거기다가 또 준수한 드리블, 준수한 수비력, 준수한 피지컬까지 뭐 육각형적인 선수이긴 한데 민첩성이 좀 낮고 몸싸움 스탯이 생각보다는 낮은 선수입니다. 그리고 또 점프도 생각보다는 좀 아쉬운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선수는 바로 TC 시즌 고딘 금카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디에고 고딘은 꼬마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선수고 코케 이전의 주장으로서 정말 꼬마의 상징 같은 선수이기 때문에 영입을 하였습니다. 핫시즌이 솔직히 미패하고 스탯이 제일 이쁘긴 하지만 그래도 TC 시즌 같은 경우에도 뭐 나쁘지 않은 스탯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영입을 하게 됐고요. 참고로 이거는 시청자분이 준 선수입니다. 스탯을 살펴보자면 뭐 110이 넘지 않는 스피드를 지니고 있고 뭐 스탯만 보자면 정말 정말 좋은 스탯을 보유하고 있고 뭐 민첩성과 밸런스는 워낙 원래 낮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고 발밑 수비와 관련된 뭐 대인 수비, 태클, 뭐 가로채기, 슬라이딩 태클 모두 준수한 스탯을 갖고 있고 키가 좀 작긴 하지만 매우 높은 점프 스탯과 헤더 스탯을 갖고 있습니다. 이제 각 선수들의 사용 후기를 말씀드리자면 우선 TC 시즌 그리즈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원톱이나 투톱 그리고 윙어까지 모두 활용해 보았지만 가장 알맞은 위치는 윙어였던 것 같습니다. 원톱으로 쓰기에는 솔직히 몸이 너무나 아쉬운 선수였고 투톱으로 사용을 하자니 원톱과 마찬가지로 약발이 3이다 보니 정말 오른발의 활용도가 조금 낮았습니다. 가끔씩 오른발로 넣어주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확실히 골 정확도에 있어서 불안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점이 너무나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또한 약발이 또 3이다 보니 패스의 정확도 역시 좀 낮은 편이었던 것 같습니다. 윙어로 썼을 때 스피드도 빠르고 드리블도 괜찮은 편이며 크로스도 양호한 선수였기 때문에 윙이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19 챔스 시즌 오블락 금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라이브 오블락 9카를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역시나 스탯이 엄청 많이 증가한 만큼 잘 막아줬던 것 같습니다. 중거리 슛은 솔직히 키컨을 하지 않은 한 좀 많이 먹혔지만 페널티 박스 안에서는 그래도 선방을 많이 해줬기 때문에 저는 지금도 정말 만족스럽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선수는 LH 시즌 에레라 금카인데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스탯에 비해서는 살짝 아쉬운 선수였습니다. 수미로 활용을 하다 보니 정말 많이 뛰어주는 모습을 보여줬지만 아쉽게도 몸싸움이 높은 선수가 아니다 보니 상대방과 몸싸움을 했을 때 상대방을 팍팍팍 미는 느낌을 받지 못해 이 점이 아쉬웠습니다. 19 챔스 시즌 파티 은카를 썼을 때보다 몸싸움이 강한 느낌은 받지 못했고 좋았던 점은 파티에 비해서 확실히 약발이 4로 증가했기 때문에 연계가 매우 깔끔했으며 패스에 잔실수가 많이 없었습니다. 또 공격적으로 올라갔을 때 준수한 결정력과 슛파워, 중거리 슛을 가지고 있어 골을 은근히 잘 넣어주는 선수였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몸싸움만 조금 더 좋았다면 제가 진짜 좋게 사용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TC 시즌 고딘 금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전에 사용했던 GR 시즌 사비치보다 별로였다고 생각합니다. 스탯만 비교를 해보자면 당연히 TC 고딘이 더 좋을 것 같지만 아쉽게도 스탯만큼의 차이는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확실히 수비를 할 때 발밑 수비는 스탠딩 태클을 딱 넣었을 때 TC 고딘이 조금 더 좋은 느낌을 받았던 것 같지만 C를 누르면서 몸싸움을 할 때 TC 고딘이 몸싸움이 좀 낮아서 그런지 상대방을 확실히 미는 느낌을 많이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상대방한테 밀리는 경우가 좀 많이 생겼고 또 그런 상황에서 스피드도 빠른 선수가 아니다 보니 상대방을 쫓아가기가 버거웠던 것 같습니다. 헤더 같은 경우에는 사비치보다 키가 2cm가 작은 만큼 제공권 역시 사비치보다 더 좋은 느낌을 받지 못했고 참고로 둘 다 제공권이 엄청 좋은 스타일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서 선발로 TC 고딘보다는 GR 사비치를 좀 더 선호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남은 영상도 재미있게 봐주시고요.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간빠이였습니다.